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한번 익명님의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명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는 바람핀 남친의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남친은 되게 바보 같습니다. 다, 자시 저랑 사귀재요. 그래서 너무나 마음도 미치겠고 정말 이상해요. 그거, 그거는 제가 죽어도 못할 짓이라고 남친에게 말해도 걔는 제게 껌딱지가 되어버렸어요. 딱지를 떼려고 열심히 빗어도 비워보지만 아무래도 악녀는 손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밤 그의 악, 악몽을 꾸고 걔 때문에 자꾸 모, 모든 일에서도 다 망가뜨릴 일이 더욱더 많아지니 걔를 무척 싫어하는 꼴맹이 아이로 가, 가득한 사람에게만 그렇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어떤 한 여우가 있거든요. 걔가 되게 제, 잘난 척을 잘한다는 그런 동생인데 걔는 되게 여자인데 못생겼고요. 성형수술 많이 했대요. 그래서 제 스타일 아니었습니다. 네, 익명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그 남친이 죽어도 못할 짓을 했네요. 그리고 그 여우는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그러면 익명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감상, 유치님 이 영상 너무 감사해요. 애괴 감상. 너무 좋습니다. 안녕.